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 가운데 쿠바 신학교 사역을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미 설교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쿠바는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카스트로와 체게바라가 천구백오십구 년에 공산주의 혁명을 이루게 됩니다. 그때 그들이 가진 꿈은 국민을 잘 살게 그리고 행복하게 만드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육십여 년이 지난 지금의 쿠바는 그 반대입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쿠바인들은 미래가 어둡다고 말합니다. 지금도 미국으로 밀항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여편주에 자신의 고귀한 생명을 걸고 죽음을 무릅쓰고 쿠바를 떠나려 합니다. 바로 그런 곳에 신학교가 세워졌습니다. 칠십여 명의 학생들이 새벽부터 밤까지 말씀과 기도, 찬양으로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산다는 것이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님을 몸으로 체험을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쿠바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쿠바의 현실은 깜깜하고 미래의 희망은 보이지 않습니다. 강한 국가의 억압은 그대로고 국민의 무능과 삶에 대한 포기는 슬픔이고 눈물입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 숨은 성도님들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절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쿠바의 사랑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곳에 쿠바 신학교를 통하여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을 갖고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는 쿠바의 믿음의 가족들에게 비가 되어 마음의 대지를 촉촉히 적시고 자라게 하여 꽃을 피우고 열매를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